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어느덧 이번 주도 수요일에 문턱에 섰습니다. 매주 반복되는 일주일인 것 같아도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가 우리가 삼 일마다 한 번씩 말씀에 나를 제대로 비춰보는 기회를 갖게 되고 그 은혜로 날마다 살아갈 수 있을 것을 믿습니다. 오늘 수요 예배 주성필 목사님의 오늘 나를 비추는 사사기 세 번째 시간이 이어집니다. 아, 매 시간마다 큰 은혜의 시간이 되고 부흥회 같은 축복의 시간이 되는데 오늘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삼 장 나의 믿음 약할 때 삼 절을 부르시겠습니다.
나를 귀히 보시고 항상 붙드네. 구원 얻은 사람을 항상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항해하고 있었을 때 큰 폭풍이 닥치죠. 배가 뒤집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당황한 나머지 주무시고 있는 예수님을 깨웁니다. 우리가 죽게 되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깨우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이것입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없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믿음이 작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이 산을 명해서 산을 옮길 수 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믿음이 작아도, 겨자씨만큼 작아도 그 믿음으로 산도 옮길 수 있다면 이 믿음이 작은 이 제자들이 그 풍랑 가운데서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할 수 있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결국 예수님은 어, 그 바다와 그 바람을 꾸짖어서 잔잔케 하십니다. 그때 제자들이 너무 놀랍게 여기면서 어, 도대체 예수님이 어떠한 분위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도 꾸짖어 나무랄 수 있는 이 바람과 바다의 주인이라는 뜻이죠. 개들이 주인에게 순종하듯이 이 바람과 바다도 주인 되신 예수님에게 순종하는 것이죠. 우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음을 받았고요. 모든 것들이 예수님 때문에 존재합니다. 예수님이 주인이란 뜻입니다. 오늘도 어찌할 수 없는 상황 속에 답답하고 속수무책이라고 느껴지시는 분들 계시나요? 이 모든 일의 주인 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주님 앞에 아뢰십시오. 주님께서 꾸짖으시고 주님께서 명하시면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들입니다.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귀신 들린 자가 등장하는데 그 귀신 들린 자가 무덤 사이에 거하는 것입니다. 뭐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뭐 홈리스와 같은 이런 모습이라고 해도 그렇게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람 있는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 없는 곳에, 누가 무덤 속에, 무덤가에서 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 사는 그 사회와 격리되어서 살아가는 자들이죠. 외롭게 살아가는 자죠. 사람과 어울리기를 무서워하는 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사람 있는 곳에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도록 사명을 받은 자들이 이 시대의 성도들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리 상처받고 저리 상처받아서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어서 그냥 나는 사람들 있는 곳을 떠나서 혼자 살겠다. 여러분, 그것은 마치 무덤 사이에서 살고 있는 이 귀신 들린 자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사람 있는 곳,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곳, 어, 전도할 수 있는 곳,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할 수 있는 곳으로 가라 명하십니다. 꼭 우리에게 주신 이 비아이피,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어, 교회 생일인 구월까지 이 비아이피 영혼을 품고 기도하면서 전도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비아이피를 붙여주시고 만나게 해주시고 그들의 현장 속에서 우리 주님을 선포하고 전할 수 있는 어, 복된 소리로 어, 축복해달라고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어, 그 귀신들이 가까이 있는 돼지떼에 들어가기를 어, 간구하죠. 이 일로 인해서 수많은 어, 재산 피해를 보는 것이 뻔한데도 역시 귀신은 어, 자기의 안녕과 자기의 유익만 구하는 자들이다, 그런 존재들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고요. 또한 거기에 주민들도 자기네들의 유익이 아닌 손해를 보는 그러한 입장에서 예수님을 환영하고 예수님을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이거든 예수님을 보고 떠나라고, 이 지역을 떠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세상은 어쩔 수 없습니다. 자기의 유익이 자기의 신이고 자기의 전부입니다. 손해보는 것 조금 더 참아낼 수가 없는 것이 이 세상의 시스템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은 오히려 희생의 길, 내려놓는 길, 그 길을 자원해서 가시고 결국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분이 우리 주님 아니십니까? 그리고 우리들은 누굽니까? 바로 그 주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쫓아가는 예수의 제자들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혹시 내가 기득권을 내려놓느냐 아니면 오히려 내 밥그릇을 내가 더 차지하느냐 가지고 갈등하는 분 계십니까?
오늘 주님 말씀 생각하면서 어, 양보하고 희생하고 내려놓는 길을 선택하십시다. 세상처럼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손해봐 보면 참을 수 없어서 떠나라고 하고 어, 사람 있는 곳에 가지 아니하고 사람을 등지는 이러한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의 현장에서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깨우쳐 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 쫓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